생명으로 오신 예수. 자, 우리 허숙 집사님이 읽어주신 그 요한복음 1장 1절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1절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성경에 보면요, 세 권의 책 속에서 1절에 태초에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자, 우리가 태초에 어디에서 등장하죠? 창세기 1장 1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요한복음 1장 1절. 그 다음에 또 어디에서 등장하죠? 요한일서 1장 1절입니다. 요한일서 1장 1절 찾아보세요. 요한일서 1장 1절. 1장 1절입니다. 시작. 매를 당하게 되죠. 거기에서 기도하면서 하늘의 환상을 봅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것이 요한복음이에요. 이 요한복음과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공관복음서와 요한복음서가 기록한 연대가 다릅니다. 30년 후에 요한복음이 기록됩니다. 공관복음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는 태초에라고 하는 말씀이 복음서에 기록됩니다. 그러면서 요한 서신에 또다시 태초에, 그러면서 그 태초라고 하는 in the beginning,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시작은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됐다는 거예요. 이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시고 태초에 in the beginning, 모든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그 역사의 주인공이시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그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시작이 누구로부터 시작되느냐? 예수로부터 시작. 예수로부터. 여기 보세요. 1장, 그래서 요한 서신을 읽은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요한 서신 1절을 다시 보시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들은 바요. 또 예수님 앞에 직접 들었 요한 사도가 말씀을 그 다음에 눈으로 본 바요. 누가 봤어요? 요한 사도가 예수를 직접 보았단 말이에요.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잖아요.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세히 보고 우리가 손으로 만진 바. 예수님과 함께 살았잖아요. 손으로 만진 바. 그러니까 이 태초에 계신 분이 누구냐? 예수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복음에서 그 다음 요한 1서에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태초에 예수님 계셨다 그 말이에요. In the beginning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1절 다시 요한복음 1장 1절로 다시 와서 보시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 로고스, 예, 레마 이렇게 표현하죠. 이 말씀이 계셨다는 거예요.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있어요. 천지를 누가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말씀이 계시 태초부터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 곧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 말이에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은 살아계신 분이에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저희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 혼과 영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합니다. 의사는요, 사람 수술을 해도 영혼의 수술은 못합니다. 말씀은 영혼 수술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병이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할 때 축사를 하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악한 영은 떠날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병마는 치료될지어다. 이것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에요. 모든 질병을 치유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예수님은 태초 이전부터 계신 분이에요. 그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복수의 하나님이시에요. 엘로힘의 하나님이라고 말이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 태초 이전부터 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여기 동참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예수 잘 믿으면 모든 성이 다 풀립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내 문제가 풀립니다. 예수 믿으면 내 앞길을 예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정직한 길, 바른 길, 거룩한 길로 우리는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네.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그 요한 사도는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진 바라 이렇게 표현했고요. 1장 14절 들어가서 보세요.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누굽니까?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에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누구 몸을 통해서 왔습니까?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누구를 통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해서 마리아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예요. 그 예수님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2절 같이 보십니다. 2절 시작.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가 누구예요? 예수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과거입니까? 현재입니까? 미래입니까? 과거죠. 과거. 그러니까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계속 함께 예수님 계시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창세전부터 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자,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지은 것입니다. 지금 이 창조주를 누구 창조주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까? 2절에 보면 예수가 창조하셨단 말이죠. 예수님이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도. 예수님 다 만드셨단 말이에요. 예수님 창조주단 말이에요. 저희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세요. 골로새서 1장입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 17절 보세요. 골로새서 1장 16절 17절. 신약성경 324면입니다. 골로새서 1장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안에 뭐가 있었으니? 생명이 있었어요. 누구 안에? 예수 안에. 요한복음 15장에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을 데리고 여행을 하다가 팔레스타인은 그 포도주가 지금도 아주 고가로 팔리죠. 그만큼 이 포도주 농사를 많이 하죠. 팔레스타인 지금도 비옥한다. 포도밭을 지나갑니다. 지나가면서 예수님 하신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님께서 그 분명한 안에라고는 엔 크리스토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가지예요. 가지가 포도나무로부터 잘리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죽어요. 이 꽃이 화려하지만 꺾어지 않은 꽃은 어때요? 죽은 꽃이에요. 죽은 꽃이에요. 시들어요. 시들어요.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가지가 잘리는 그 순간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있을 때 열매를 맺는 것이지. 예수 안에 있을 때 생명을 누리는 것이지. 예수 안에 있을 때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지. 예수 떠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 요한복음 15장 7절에 들어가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가라. 무엇이든지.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엔 크리스토스. 바울의 서신 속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이 뭐냐? 엔 크리스토스입니다. 신앙은 예수 안에 있을 때 사는 거예요. 예수 떠나면 죽음입니다. 이게. 육체는 살아있을 때 영은 죽었다 그 말이에요. 예수 떠나면 죽음이에요. 예수 안에 있을 때만 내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단어가 긴 생이 아닙니다. 단생의 반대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영생이 뭐냐? 예수와 함께 있는 그 시간이 영생이라는 거예요. 예수 떠나면 영생이 떠나는 거예요. 예수 떠나면 우리는 죽음입니다. 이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안에 무엇이 있었어요? 생명이 있다면 생명.
지난주엔 세 번 장례를 모셨잖아요. 벽제 화장터에서 있는데 또 전화가 왔어요. 협복에 전화가 왔는데 그때 예배 시간 못 받았죠. 정영숙 집사님 전화가 왔어요. 어머님 소천하셨을 때에 그 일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요, 육적인 생명은 죽으면 끝입니다. 지옥 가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생명을 얻지 못한 사람은 죽음이 끝이에요. 죽음이 지옥이고 죽음이 끝이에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죽음은 복입니다. 복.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다 말씀입니다. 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생명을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육적인 생명, 비오스의 생명, 어머니로부터 받은 생명. 이것은 죽으면 끝이 나는 거예요. 그러나 조에의 생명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영생이에요. 이것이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단어, 생명이라는 단어, 영생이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오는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요, 그 복음의 핵심을 다루고 있어요. 그 생명이 누구 안에 있느냐? 예수 안에 있다. 예수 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오늘 보세요. 1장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뭐예요? 사람들의 빛이다. 사람들의 빛이다. 그 생명이 들어가면요, 사람들에게 비춰야 당연한 거죠. 그런데요, 자기 땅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럼 자기 백성들이 알아보았습니까? 자, 보세요. 11절 내려가서 보세요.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들이 영접지 아니하였어요. 자기 땅에 왔는데 영접지 않아요. 그 사도 요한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자, 5절 6절 보세요. 사도 5절 6절 7절 시작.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다. 자, 15절 내려가서 보십니다. 15절 시작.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이 사람을 가리킵니다. 누구를? 예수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빛입니까? 참빛입니까? 아닙니까? 참빛은 아니에요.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빛이라 거예요. 예수 생명이 우리 속에 들어왔습니다. 그럼 생명이 우리 속에서 자라는 거예요. 우리 필리핀 교회 세울 때 그 알라스 하신 교회라고 하는 첫 교회를 세웠습니다. 제가 그래서 첫 예배를 인도할 때 그랬어요. 여러분 속에는 빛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얼굴을 보니까 여러분 속에 빛이 활 타오르고 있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런 설교를 했는데 아직 같이 은혜를 나눴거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속에 예수가 없다면 빛이 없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칠흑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빛이 있는 거예요. 무슨 빛이? 생명의 빛이 있는 거예요. 생명 빛으로 말미암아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오병이어 기적에 대해서 나옵니다.
떡 두 덩이와 물고기 5마리 5,000명을 먹여 남은 사람 12광 떡이 12광열에 남았더라고요. 이 사건을 접하면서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산떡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요한복음 6장 한번 보세요. 6장 35절 같이 보십니다. 6장 35절. 굶주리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리지 않는다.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또 말씀하십니까? Thirsty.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수가성 여인 예수를 만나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나에게 물을 좀 달라 그래요. 수가성 여인은요, 이방인입니다. 유대인들하고 상종을 하지 않는 때입니다. 사마리아 예수님이 직행했습니다. 제자들 데리고. 그때 야곱의 우물가에 있을 때에 여자가 대낮에 물동이를 이고 오는 것이에요. 사실 저도 어머님은요, 항아리에다 물 길어다가 밥에서 제가 밥 먹고 학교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새벽에 가서 물을 길어옵니다. 동해에다. 그래가지고 아침 식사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여인은 낮에 온 거예요. 낮에. 뭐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내 남편을 불러오라. 그러니까 저 남편 없는데요. 예수님께서 내 남편 다섯 있었지만, 그리고 지금도 살고 있는 남자가 있지만 내 남편 아닌 건 나도 안다. 그러니까 뭐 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복음을 말씀을 하세요. 물을 마시면서 이 물을 먹는 자는 또다시 목마른다. 그렇잖아요. 우리 물 마시면 또다시 물 마셔야 돼요. 그런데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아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피영생수요. 영생수가 누구입니까? 예수라. 예수. 예수 말씀 먹고 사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주리지 아니할 것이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우리의 생사 화복을 주관하시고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분이 다 예수님, 예수님의 뜻대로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 생명의 떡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지금 빛을 받아서 비추는 자라고 말씀하죠. 세례요한은 참빛이 아니라 그 빛을 받아서 빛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 선교연합교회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생명을 받았습니다. 우리 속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내가 사는 길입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이 연약할 때에, 나약할 때에 전도해보세요. 그 영혼이 삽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면 내가 삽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선교입니다.
이 선교는 성령이 임하시지 않으면 선교할 수 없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임해야 선교할 수 있고, 성령이 임해야 전도할 수 있고, 성령이 임해야 살리는 역사가 있습니다. 내가 살아야 상대방을 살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끊임없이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하면서 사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사는 역사, 살리는 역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래서 우리는 선을 행해야 됩니다. 그 선은 예수를 증거하는 것이, 예수를 전하는 것이, 내가 받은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 예수를 담대히 증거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일어나셔서 초청 찬송.